안녕하세요. 저 영일입니다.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어딘지 궁금하시지 않나요? 사실 여기는 저희 일 차, 이 차 영상을 제작한 스튜디오입니다. 저희의 모든 콘텐츠가 만들어진 곳이기도 한데요. 안에 무엇이 있을지 궁금하시지 않나요? 한번 둘러볼게요. 고고! 도도도도도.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것은 삼성 스페이스 모니터 육십팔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. 제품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. 카메라맨, 시청자들에게 디자인을 보여주시죠. 정말 깔끔하지 않나요? 액자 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. 뒷면도 되게 깔끔하게 생겼는데요. 한번 더 구체적으로 좀 자세히 볼까요? 보시면은 여기에 좀 특이한 면이 있어요. 클램프 형식으로 돼 있거든요. 보통 모니터는 책상 위에 올려놓잖아요. 근데 저도 이 제품을 통해서 처음 봤는데 이게 이렇게 찝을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 다 설치가 가능한 거예요. 정말 혁신적인 아이디어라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? 이걸 돌려서 올리는 건데 최대 구 센티미터 두께까지 찝을 수가 있다고 하네요. 그뿐만이 아니에요. 이렇게 보시면은 come on come on 여기 보시면은 케이블이 이쪽에 다 몰려 있는데 심지어 이게 에이치디엠아이랑 전원 케이블이 한 줄로 묶여서 이 등 허리를 따라서 한 줄로 쪼로로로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. 이게 심지어 여기 안에 박힐 수가 있어가지고 얘를 벽에 고정을 했을 때 티가 나지 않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게 구불구불한 면이 있어요. 이것도 이제 다 이유가 있는 거겠죠? 이거를 들고 다니면서 고정이 쉽도록 미끄럼 방지가 된다는 사실. 뒷면은 이 정도로 보시고 앞으로 한번 볼게요. 얼른 오세요. 얼른 오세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삼면 bezel-less 디자인. 정말 깔끔해 보이지 않나요? 영상이 이렇게 확 트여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. 아, 영상, 영상 뭐 말할 것도 없죠. 정말 선명하게 아주 잘 보이죠? 좀 더 영상을 클로즈업해서 찍어주시겠어요? 카메라맨? 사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이 이렇게 잘 찍힌 영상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정말 선명한 색감, 정말 맞죠? 고해상도 맞습니다. 이게 QHD라는 건데요. 풀 에이치디보다 한 단계 더 높은 해상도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고 합니다. 좀 더 가까이 보시면은 영상이 되게 부드럽게, 부드럽게 재생이 돼요. 다 이것도 이유가 있습니다.
주사율이 백사십사 헤르츠라고 합니다. 보통 모니터는 육십밖에 재생이 안 되는데 얘는 두 배 이상의 주사율을 지원하기 때문에 게이밍 적합하고요. 빠른 영상, 생중계들을 끊김없이 자연스럽게 볼 수가 있어요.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얘가 이렇게 늘어나면 책상 공간이 이렇게나 많이 늘어나요. 밑에 부분이 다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. 실제로 책상이 비좁은 곳에서도 이 monitor 하나면은 정말 충분할 것 같죠? 네. 여기까지 저의, 저희 영일이 팀의 monitor 홍보였습니다. 이렇게 자세한 리뷰를 들으시고 구매 뽐뿌가 오시지 않으신가요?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 가셔서 좀 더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이상 저희 영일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!
우리 모니터는 다르지. 그래, 멋진 클램프 달았지. 그래, Y케이블도 달았지. 넌 여기서 끝인 줄 알았지? 삼성 삼성 우주로 가. Space space 모니터야. Got it got it. 엄마들 생일에는 이걸로 줘 나 배그하게. 삼성 삼성 우주로 가. Space space 모니터야. Got it got it. 나 스물하나 내 동년배들 이거 다 좋아한다.